자, 일단 여러분들 한번 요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개사기 팀인데 요게 요번에 그 팀 컬러 이후에 완전히 그 강력해졌다 라고 해서 저희가 한번 살짝 들어와 봤는데요.
와, 이거
야, 요 팀인데 이 팀 컬러가 이제 들어가지.
단일팀
와, 플러스 능력치 3.
그냥 맞는 거야.
심지어 도전과제 안 하셨니? 3 일단 받아버리고 단일팀 11명 지금 3 받아버린단 말이야.
단일팀이 그냥 없이 맞는 거야 그냥.
와, 애들이 뭐 그냥 뭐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전체가 다 박는데 능력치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오바메양이 원톱인데 일단 오버롤이 예?
와, 120. 미쳤다. 이거 뭐야?
오버롤 111인데 스피드 가속도랑 속력이 121이야. 와, 대박이다. 아, 엄청나네, 엄청나. 부트라게뇨도 지금 빨간색은 없어. 부트라게뇨 빨간색은 없습니다. 부트라게뇨도 113 정도. 아, 오버롤 113에 셰바도 113. 돌았다, 돌았다 진짜. 이건 그냥 아이콘 아니야? 이거 그냥 아이콘인 것 같은데? 더브라위너. 와, 씨. 믹스야. 이거 뭐냐 이거?
미쳤는데 이거 진짜? 와, 이거 뭐야?
와, 나인골란. 나인골란도 그냥 거의 키 작은 굴리트다 라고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키 작은 굴리트 느낌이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브레메도 강화케미 받아서, 야 이거 뭐야, 빨간색 있다. 페널티킥 121.
차면 들어가는 거야?
사실 이제 PK는 무조건 브레메로 차야 된다 라는 걸 볼 수 있겠고, 오른쪽은 카일 워커.
그렇죠.
카일 워커도 약간 요런 정도의 스피드와 이제 스탯을 보여주는 느낌이 좀 보여주고 있고요. 센터백의 퍼디난드 스피드 111.
와우.
브레메 크로스 보자고? 크로스가 116, 커브 117. 야, 이 크로스 진짜 좋겠다.
개 높은 거야.
오른발이라서 그냥 이 형님이 크로스 하는 게 낫겠네. 그 다음에 깐나바로 내려가니까 깐나바로가 스탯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점프 115. 와, 믹스야, 너 이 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네. 그냥 이런 팀 진짜 멋있는 팀이야. 팀 컬러 나오고.
진짜 멋있다. 아, 나도 그냥 단일팀 맞출까? 나도 이게 1000억으로 내가 볼 때는 이제 단일팀 하나 맞춰야 돼. 약간 컨셉 자체가 이제는 무언가 바뀌어야 될 시기인 것 같아. 그지 믹슈야?
그렇죠.
가보겠습니다. 좀 생활하시는 형님인가요 혹시? 형님 좀 멘트가 조금 거치시네.
아, 너무 무서우신데?
<laughs>
나 그거 떴던데. 제라드 은카 떴던데.
와, 진짜 미쳤다 애들. 아니 부드러움의 끝이야. 어이, 어이? 에?
아, 직접 내가 방출을 해야 돼요?
자, 보겠습니다. 아우, 라모스 진짜 라모스 개부드러워.
오늘 오펠이랑 수정식하고 잘한다 칭찬받았어요. 어우, 게임 잘하시나 보다니. 졸려 시댁이 아니야. 아우, 뭐 까비. 좋긴 진짜. 아, 애들이 그니까 겁나 빨라 진짜. 미친듯이 빨라.
그냥 애들이 그냥 솔직히 이게 그냥 나는 다른 거 아니고 그냥 E 누르고 D만 누르면 되네.
계약서를 봐야 돼. 와, 뭐야?
와, 아니 형님 오바메양 안 파시나요?
아니.
형님 이거 나인골란이랑 오바메양 안 파시나요? 와, 이건 뭐 때리만 들어가네 진짜. 와, 씨. 걔는 지금 저 많은 기대를 하고 가 있어가지고 이미 걔 부산 갔어 지금 이미. 대단한 건데. 와, 팀 미쳤다 그래. 와,
자, 아이디는 제가 말씀드렸죠. 방송 시간은 따로 없습니다.
오바메양.
아, 이게
와, 오바메양 속도 121.
아이씨, 이게 뭐야?
와, 그 애들이랑 스피드가 달라. 여섯 번째 알려줄게. 한 번 더 물어봐. 호날두, 오바메양.
에? 누구요?
오바메양.
<laughs>
오바메양, 오바메양. 봤지? 봤지? 스피드 봤지? 봤지? 스피드 봤어? 이제 이해됐지?
와!
이게 121인 거야. 오바메양 상대 도망가지. 바로 와서 저녁에 킬게.
나간다 또.
야, 이거는 지금 진짜 장난치나?
끝났으니까 네.
와, 이거 그녀들이 원하는 쿨란 방송, 오바메양 때문에 쿨란 방송이 떠버리네.
아, 당연하죠.
한 번만 더 쓰면 다시는 안 본다.
아이따마.
그거 좀 보고 얘기하자. 오케이? <laughs> 와, 라모스는 그냥 공격수인데? 내가
어차피 뿌꾸 형 새벽에 부산 가요.
와, 근데 라모스 개부드러워. 이거 뭐야?
<laughs> 이제 저 토탈 사커 가능해. 쌉인정.
와, 애기 그냥 날라다녀.
이제 오히려 형이 매달리는데? <laughs>
와, 홀리 쉣.
그치, 오던 살 사람 몇 명 없어.
진짜 방금 굴리트를 따라가는 거 봤어 너 이거? 약간 아, 상대방 도망가지.
<laughs> 나갔네.
왜냐면 도망가지. 이게 솔직히 이길 수 있는 팀이 아니야 이 팀은.
그치. 그치. 뿌꾸 형은 없이 다 해야지.
그래서 한 거지 뭐.
직관 갔다 왔는데 그거 되게 늦게 끝났잖아 거기서.
거의 지연됐어 시간이.
거기 끝나자마자 그냥 바로 온 거야. 아파트 내가 말했잖아 필송아. 현장 접수는 가능한데 만약 200팀이
아유, 부폰인 줄.
그렇죠. TT가 능력치 어떻게 되냐면 3 받아요. 단일 팀 컬러 뭐였지? 단일 시즌 컬러가 그걸 받아서 3 받아요. 3. 형! 근데 아까 상황 홈플러스 아쉬운데? 말디니 하나 빼고는? 아, 블랑이 있구나. 아이, 꼴이야. 오바메양이야. 말해 뭐해. 나 이걸로? 아, 나 도망쳤어.
아, 막네.
오히려 팀캐미 만든 거야. 팀캐미, 팀 컬러.
아유.
하지만 라모스가 뒤에 있어. 어우, 허들 넘어섰고요. 장애물 그냥 때려야죠. 아니네, 그냥 뚜네요. 어우, 뭐 그냥 와, 팀 개미쳤어.
와, 진짜. 아니 애들이 그냥 진짜 그냥 나 아무것도 안 해도 자기네들이 다 피하고 점프하고 날라다니고. 와.
집에서 보셨어요? 아, 그치.
형 인게임 반팔 입으라. 아, 라커룸이 지금 없어요. 피스레 라커룸이 있었는데. 와, 그 튕겨나가는 뭐야?
아, 이거 진짜 신세계야 이거 이 아이디. 어이가 없다.
어떤 거요?
아, 진짜 어쩐지. 그거 안 되나?
와, 공격수야 라모스.
Wow! Holy shit!
토츠 아자르면 1tier인가? 1tier 되죠? 1.5, 아, 1tier? 와, 부트라게 헤딩을 한다고? 네, 확정이에요. 리포프 191인 거 그냥 이제 191로 써야 되는 거예요. 얘 안 돌려줘요. 리포프 이제 안 돌려줘요. 원래 실축으로 돌아왔어요.
와, 씨.
나쁜 놈. 근데 미리 공지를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클라인 TC가 좋아요. 라이브 쓰면 라이브도 받지 않을까요? 와, 붙더라.
와, 진짜 내가 쓰는 부트라게니가 아니야 이거. 있네. 이거는 한 템포 더 기다려야 되네.
그렇죠. 네, 뿌꾸 형 오늘 갔다 왔어요.
이거 봐봐.
어디요? 어디도 이렇게 빠르다잉. 어디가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닌데. <laughs> 어디가 윙어인가요? <laughs> 윙어인가요? 크로스를 한다고요?
와, 저 예.
거기까지만 얘기해. 그 다음 하지 말고.
아니, 오바메양이 다시는 나와서는 안 돼, 카드.
아, 다른 의미로?
와, 이거 봐. 봤어?
이게 개빨라. 봤어, 나도 봤어. 야, 때려.
와.
근데 오바메양은 정말 좋더라. 똑같아요. 8시에 켜요. 별일 없으면.
와, 씨. 11년 정도 뒤에는 그때는 이제 와, 깐나바로. 와, 씨.
그쵸. 근데 버프긴 한데 옛날처럼 사기는 아니야, ZD가. 버프인지도 솔직히 잘 PK.
PK.
와.
야, 여기서 아까 PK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브레메가 PK가 121인가 그랬어요.
브레메 때려야죠.
얼마나 잘 차나 볼게요.
그거요 조금 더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와, 오바메양 키보드의 희망 두치와 뿌꾸. 와, 나인골라인 말 무슨 공격수야 그냥. 이거 일부러 안 넣은 거고. 와. <laughs>
와.
진짜 하죠.
와, 진짜 형님 너무 좋습니다. 진짜. 아니 이게 제가 약간 이번 업데이트 되면서 내가 생각난 팀이 딱 두 팀이 있었어. 나한테 내 머릿속에. 그게 TKI 올금카 팀 그거 현영민 형님 거 그 팀이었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이 팀이었어.
하나 있지.
왜냐면 단일팀으로 이렇게 하나로 통일해서 맞추면 능력치도 이제 전체 능력 30 올라가고 이게 너무 좋잖아요 사실. 근데 막상 이게 인게임에서 진짜로 보여지느냐? 보여져요 진짜. 오바메양 아까 뛸 때 절대 그 뒤에서 못 따라오고 슈팅까지 너무 좋았고, 부트라게뉴는 내가 갖고 있는 부트라게뉴보다 훨씬 더 골이 더 잘 들어가는 느낌이고, 거기에 셰브첸코도 정말 좋고, 중요한 거는 이 느낌이 정말 이쁘다는 거죠.
케미칼 받아버리니까
TT 시즌 보라색도 뭐 그랬지만 전체적으로 너무나 능력치가 좋아서 여기에 또 나중에 금카케미까지 나온다면은 추가적으로 더 능력치가 올라갈 것 같아서 620억 이상의 느낌이 나지 않나?
깔끔하게 나왔죠.
이 형님은 보니까 그냥 주전만 구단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주전만. 저처럼 이제 후보를 갖다 놔서 구단 가치, 아니 뻥튀기까지는 아니고요.
그다음 뻥튀기. 뻥튀기 싸 뻥튀기.
아니 그거 아니에요.
옛날에 일부러 뻥튀기를 아이콘 샀어.
아니 그거 아니고요.
네? 그거 아니에요?
예, 어느 정도 뒤질래?
맞잖아요.